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바닷가 약 50m, 직선거리 50m 위치한 통나무 집입니다. 여기는 태안 갯마을입니다. 멋지죠? 물 빠진 갯벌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여기서 해루질 하기도 좋고요. 저기 수문 앞에서 망둥어 낚시하기도 좋고, 저는 여기 망둥어 낚시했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여기서 망둥어 낚시에 푹 빠져가지고 못 나올 뻔 했던 그런 추억도 있습니다. 잠시 후에 현장 가서 물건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너무 예쁜 바닷가 마을입니다. 바닷가 약 100m, 100m도 채 안 될 것 같아요. 앞에 위치한 통나무집을 소개합니다. 이 집이고요. 여기 도로는 국유지 도로예요. 태안군 도로 이렇게 돼 있고, 이분 밭도 있는데 옆에 밭하고 또 저 위쪽에 또 밭이 있대요. 근데 이걸 내 땅이 아니고 이웃집 분 건데 그냥 농사를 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업 경영체에 등록도 하셨대요. 밭은 약 한 72평, 72평 여기에요. 내 땅은 여기 텃밭이 있는데 깨를 다 수확을 하셨어요. 이렇게. 네, 여기까지 다 국유지, 네, 군유지, 네, 도로입니다. 이렇게 수확을 다 하셨고 긴장 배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땅이 한 72평 돼요. 72평. 이 땅만도 따로 파셔도 되겠네요. 예, 필요하시면 저한테 한번 얘기하세요. 여기 바닷가라. 저희가 바다예요. 바다가 그냥 이렇게 보입니다. 예. 또 바다가 이렇게 보여요. 저기 해루질 하기도 좋고요. 낚시하기도 좋고, 이 동네에 친구들도 있고 막 그런데요. 예전에는 배 타고 나가서 안 하고 잡이도 하고, 또 해루질 가서 돌게도 잡고 낙지도 잡고 또 그랬습니다. 아, 농사 아주 잘 지시네요. 이거 비닐하우스도 이분이 이렇게 사용해요. 여기 요쪽까지 이쪽까지 빌려서 사용하신대요. 무상으로 빌리셨나 봐요. 네, 여기 수확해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양파도 보관하고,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바닷가예요. 여기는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어요. 130m 있고요. 신두리 해안 사구가 여기서 한 5km면 가깝죠. 차량으로 5분이면 갑니다. 주택을 바라보면서 측면 모습인데요. 이런 큰 통나무로 진 단단한 집입니다. 안에 들어가면 포근하고 아늑하고 그렇습니다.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한번 볼까요? 기름 보일러실 보겠습니다. 저는 바닷가 앞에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 기름 보일러실 이렇게 생겼고요. 네. 옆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옆쪽으로. 네. 이쪽이 이제 경계다 생각하시면 되고, 이분은 여기 비닐하우스 있는 건 이건 남의 거예요. 여기가 벽돌이 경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여기 출타할 때 외부 시내라도 나갈 때는 요 길로 다니시나 봐요. 요 길로. 큰 길로 안 다니시고 새 길로 이렇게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얘가 좀 만질만질하죠. 예. 그리고 여기 백일홍 꽃이 이렇게 펴 있습니다. 이렇게 펴 있고, 이 태양광은 이게 국유지 땅이에요. 국유지 땅인데 어떻게 됐나, 여기서 이분이 태양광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3kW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너무 좋죠. 여기 보세요. 통나무가 아주 아름드리 통나무를 사용해서 집을 지었어요. 1층에 방이 2개, 화장실 하나, 예, 2층에 방 하나 이렇게 돼 있어서 방이 총 3개, 또 화장실이 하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데크도 이렇게 돼 있어서 유지관리 예, 잘 하셨네. 예. 이거 합성 방부목이네요. 밑에는 합성 방부목, 위에는 요거는 나무인 것 같은데요. 이것도 합성인가요? 나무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나무 이렇게 돼 있고 괜찮죠? 예, 괜찮고, 이분이 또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셔서 그대로 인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움을 주신다고 합니다. 여기 바닷가라 어촌계 가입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어촌계 가입하면 여기 조개가 많이 나옵니다. 이 마을에. 그래서 어촌계에서 수입이 쏠쏠합니다. 아마 1년에 조개 잡아서 한 2, 3천 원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가족 수량이 있어요. 그게 수량이. 한 사람이 많이 이렇게 잡으면 좋은데 그렇게 못합니다. 못하고 한 사람에 몇 킬로 이렇게 할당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2명이면 할당량이 2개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거실이에요. 거실 모습이고요. 이쪽 방향으로 해서 서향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해서 한번 벽 두께도 한번 측정해 볼까요? 벽 두께가 얼마나 나오나. 여기서 사시는 이중창 사용했고요. 벽 두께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겨울철 이제 다가오잖아요. 이제 추운 거 싫어하잖아요. 벽 두께가 중요합니다. 통나무집이라 통나무집은 사시 틀 두께는 22.5 이렇게 나오고요. 벽 두께는 그렇게 많이 사시 틀 두께보다 얇아요. 얇아. 이쪽에 보면 22.1, 예, 여기서 틀 두께에서 한 5cm는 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22.5면은 한 17cm 이 정도로 기록하겠습니다. 예, 17cm 이렇게 기록하겠습니다. 예, 거실 끝에서 바라본 주방 쪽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2006년도 10월 22일 날에 준공됐어요. 지금 나이로는 한 거의 20살 가까이 이렇게 되는 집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주방 보겠습니다. 주방 넓어서 좋아요. 냉장고 짜리 많죠. 이렇게 냉장고 이쪽에다 놓으셔도 되고, 지금 이분도 한 3개 지금 냉장고 이렇게 놓고 사용하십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아주 통나무가 커서 좋습니다. 이렇게 통나무 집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제 방으로 가겠습니다. 이쪽 올라가는 계단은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여기는 욕실, 네, 욕실 먼저 보겠습니다. 이쪽이 욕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에다가 세탁기 놓고 사용하고 계시고, 이쪽은 방, 여기 방. 방은 넓게 이거 잘 빠졌어요. 잘 빠졌고, 이쪽에 안마 의자 놓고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벽장도 이렇게 만드셨네요. 벽장도 침대 놓고 작지 않죠? 이렇게 큼직합니다. 이렇게 큼직하고요. 예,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은 바닥은 이게 마루, 강마루 시공돼 있고요. 이쪽이 화장실 쪽인데 조금 검어요. 그래서 물이 이쪽에서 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화장실도 이 타일이 일어났어요. 화장실 오셔서 공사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실 때 방수공사까지 단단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쪽은 이제 안방 쪽은 이제 안방 모습이고요. 이 장롱은 놓고 가신대요. 장롱 놓고 가시고 이렇게 넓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돼 있고요. 이렇게 예. 여기는 이제 벽장, 예전에 벽장 이렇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2층 다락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2층으로 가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나무로 이렇게 단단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어우, 이런 나무 어디서 구했을까요? 네, 아주 단단합니다. 여기가 다락방. 네, 저 안쪽에도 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런 데도 취미방 이런 걸로 하셔도 돼요. 네, 이쪽에 방이 따로 있나요? 아, 방이 이렇게 있네요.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이구, 이 방도 아주 널찍하네요. 바둑 두시고 막 이러시는 것 같아요. 여기 뭐를 말리시나 봐요. 좀 매운내 나는 거 보니까 고추 따다가 이렇게 말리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저는 나무가 굵어서 좋아요. 네, 굵은 게 좋습니다. 예, 영상 보시고 바닷가 가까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버스 정류장 130m, 신두리 해수욕장 3.7km, 신두리 해안사구 5.1km, 농협마트, 카페, 은행 여기서 10km 정도 되고요. 태안 버스터미널이 21km, 서산 IC가 53km입니다. 53km면 50분 내지 1시간이면 옵니다. 서산 IC에서 1시간 거리다. 바닷가 가까이 있는, 여기서 바닷가 직선거리 한 50에서 100m 거리밖에 안 됩니다. 예, 영상 보시고 바닷가 가까운 집 찾고 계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렴하게 나온 통나무집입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